국토연구원이 서울과 부산에 투기 수요가 몰린 것으로 판단된다며 강력한 수요 억제책을 펼쳐야 한다는 주장을 내놨습니다. 금융감독원이 허위 과다 입원한 것으로 판단되는 보험 사기 혐의자 백팔십구 명을 대거 적발했습니다. 이천사백 선 돌파를 앞둔 코스피가 조정을 받을 것이란 전망이 나오자 주가가 하락할 때 수익을 얻는 상품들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중소기업이 세계 시장으로 진출하기 위해선 지역별 맞춤형 전략을 세워야 한다는 해법이 제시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센 경제현장 양한나입니다. 국토연구원이 서울과 부산에 투기 수요가 몰리면서 주택 수급 균형이 깨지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연구원은 이들 지역의 투기 수요를 막고 급격한 집값 변동을 방지하기 위해 소득이 낮은 이십 대나 세 건 이상 분양자들에게 자금 출처 조사와 중도금 보증 건수 및 한도 제한을 검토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강력한 수요 억제책으로 투기를 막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보도에 정창신 기자입니다.
국토연구원이 주택가격 급등, 분양가 상승 등을 주도하는 가수요를 억제하기 위해 강력한 수요 억제 정책을 펼쳐야 한다는 의견을 내놨습니다. 특히 수요와 공급이 안정될 것으로 예상되는 서울과 부산 지역은 집값이 전국 평균보다 두 배 이상 올라 투기 세력이 유입된 것으로 봤습니다. 국토연구원이 서울과 부산 지역의 올해 유월 누계 주택 매매 가격 변동률을 조사했더니 세종과 부산, 서울 등 순으로 올랐습니다. 이들 지역은 전국 평균보다 두 배 이상 올랐습니다. 유월 누계는 올해 일월부터 유월까지 월간 주택 매매 가격 변동률을 모두 더한 값입니다. 한국감정원의 월간 주택가격 동향 조사를 살펴보니 상반기 기준으로 최근 오 년간 부산은 올해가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서울 상승률은 이천십오 년 상반기에 이어 올해 두 번째로 높은 수치입니다. 전국 오 년 평균 상승률과 비교해봐도 서울, 부산 집값 상승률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국토연구원이 지역별 주택 수급을 따져보니 이천십육 년부터 십팔 년 서울, 부산, 인천 등은 수급 균형을 이룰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반면 충남, 경북, 제주 등은 공급 과다 예상 지역으로 분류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서울, 부산 지역은 수급 안정 지역이지만 전국 평균 이상의 매매 가격 상승률을 기록한 점으로 미뤄 이들 지역의 투기 수요가 유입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연구원은 투기 수요를 막고 급격한 가격 변동을 방지하기 위해 지역별로 강력한 수요 억제 정책을 펼쳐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 이를 위해 소득이 적은 이십 대나 세 건 이상 분양자 등에 대해 자금 출처를 조사하고 중도금 보증 건수 및 한도 제한 등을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업계 일부에서도 이 같은 가수요가 몰리는 지역엔 주택가격이 급등하고 분양가가 오르는 등 내 집 마련을 하려는 실수요자들이 피해를 볼 수 있는 만큼 투기 수요를 억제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서울경제티비 정창신입니다.
금융감독원이 상습적으로 허위 과다 입원한 것으로 판단되는 보험사기 혐의자 백팔십구 명을 대거 적발했습니다. 보험사기 척결 특별 대책을 마련해 작년 전담 조직을 신설하고 조사 시스템을 개선해온 성과인데요. 보험사의 돈은 눈먼 돈이란 말이 옛말이 되고 있습니다. 정홍규 기자입니다.
한 병원 입원실에 입실 환자의 명찰과 손도 대지 않은 식사, 개인 물품들만 있을 뿐 환자는 보이질 않습니다. 낮에는 외출하고 밤에는 병원에서 숙식을 해결하는 이른바 나이롱 환자들입니다. 금융감독원은 이 같은 보험 사기 혐의자 백팔십구 명을 적발해 경찰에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의 혐의 금액은 총 사백오십칠억 원입니다. 이번에 적발된 환자 중에는 학생도 있었는데 입원복을 입고 버젓이 등교하다 금감원 보험사기 대응단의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일가족 전체가 십 년간 정상적인 생업활동을 하지 않고 병원을 찾아다니면서 반복적으로 동반 입원한 사례로 이들은 병원에서 숙식을 해결하고 편취한 보험금 칠억 원을 생활비로 사용했습니다. 보험 계약 구조를 잘 아는 전직 보험 설계사와 의사, 병원 사무장, 나이롱 환자가 공모해 허위 입퇴원을 반복하는 수법으로 오십억 원 넘는 보험금을 타낸 보험 사기단도 적발됐습니다. 이번 나이롱 환자 적발에는 금감원이 그동안 적발된 혐의와 특성을 정밀 분석해 만든 상시 감시 지표가 활용됐습니다. 과거에는 나이롱 환자에 대한 보험 사기 조사는 보험사의 보고나 제보에 의존해 특정 시점이나 지역에서만 이루어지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지난해 신설된 보험사기 대응단은 상시 감시 지표를 통해 입원 횟수 등을 기준으로 보험사기 연루 가능성을 세 개의 등급으로 분류해 삼백육십오 일 보험사기를 감시합니다. 특히 혐의가 농후한 위험 등급의 경우 곧장 정밀 분석과 조사를 합니다. 금감원은 병원이나 브로커 등의 권유로 허위 과다 입원을 했다가 보험 사기라는 죄의식 없이 범죄에 연루될 수 있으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서울경제티비 정훈규입니다.
코스피가 이천사백 선을 넘지 못하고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지수가 하반기에는 조정 국면에 들어설 것이란 목소리가 힘을 얻고 있는데요. 증권사들도 주가가 하락할 때 수익을 얻는 상품과 금, 채권과 같이 안정성이 높은 상품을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김성훈 기자입니다.
이천사백 선 돌파를 목전에 둔 코스피가 연일 약보합세를 이어가면서 증권사들이 지수 하락에 대비한 상품들을 속속 출시하고 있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은 코스피 이백 지수와 해외 지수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리버스 스텝업 이엘에스를 지난달 이십 일부터 매주 판매하고 있습니다. 리버스 스텝업 이엘에스는 기초자산 가격이 일정 수준 아래로 떨어졌을 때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로 기초자산 가격이 급등한 후 조정이 예상될 때 가입하기 좋은 상품입니다. 안전한 자산으로 인식돼 상대적으로 변동성이 큰 주식의 대체제 역할을 하는 금이나 채권에 투자하는 상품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은 금과 채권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유진 챔피언 골드본드 랩어카운트를 출시했습니다. 처음에는 주식형으로 운용하다가 오 퍼센트 전후의 목표 수익률에 도달하면 채권형으로 전환해 운용하는 목표 전환형 펀드도 크게 늘었습니다. 올해 상반기 설정된 목표 전환형 펀드는 사십 개로 지난 한 해 다섯 개가 출시된 데 비해 여덟 배나 증가했습니다. 이처럼 하락장을 준비하는 투자 상품들이 출시되고 인기를 얻고 있는 이유는 코스피 지수가 하반기에는 조정을 받을 것이라는 의견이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화투자증권은 보고서를 통해 유월에서 구월이 주식시장의 조정 국면이 될 것이라며 대세 상승론을 경계했고, 대신증권도 삼 분기 코스피가 일시적으로 이천백오십 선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상승세를 이어가겠지만 글로벌 경기회복 효과 반감과 유가 하락으로 인한 수출 둔화로 지수가 숨고르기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서울경제티비 김성훈입니다.
정보통신 기술의 융합으로 이뤄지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중소기업에게 가장 적합한 세계 시장 진출 전략이 소개됐습니다. 특히 열세 개 산업별로 유망한 수출 지역과 전략 등이 소개돼 중소기업들이 수출 지역과 전략을 수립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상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오늘 서울 코엑스에서 열린 산업별 글로벌 시장 진출 전략 포럼 행사장. 천여 명에 달하는 업계 관계자들이 코트라가 제시하는 산업별 해외 시장 진출 전략을 듣기 위해 행사장을 찾았습니다. 코트라는 오늘 포럼에서 열세 개 산업 분야에 대한 해외 진출 전략 보고서를 발표하고 이 중 일곱 개 분야에 대한 구체적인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열세 개 산업에 대한 보고서가 발표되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산업별 진출 전략 보고서 발간과 또 진출 전략 포럼을 매년 정례화하여 우리 기업들이 글로벌 value chain의 변화를 읽고 보다 성공적으로 해외 시장에 진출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계획입니다.
오늘 포럼에서는 산업 전문가와 해외 바이어 육십 명이 연사로 나서 자동차 부품과 의료기기, 화장품과 패션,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 전력기자재, 교육 서비스, 캐릭터와 지적재산 등 칠 대 수출 유망 산업에 대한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우선 자동차 부품의 경우 이란과 러시아, 인도, 멕시코, 슬로바키아 등의 신흥시장에서 완성차 생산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지만 공급망이 구축되지 않아 신규 진입이 유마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중소 자동차 부품 회사들은 경쟁력 있는 아이템을 통해 이들 지역에 위치한 자동차 생산회사와의 거래 이력을 축적하고 품질 관리를 통해 공급 체인망에 진입하는 것이 적절한 전략으로 소개됐습니다. 패션 산업은 사 차 산업혁명으로 오히려 한국이 더욱 유리해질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아울러 화장품 분야는 수출 유망 국가 위주로 얼굴 마스크와 목욕용품 등이 유망 제품으로 지목됐습니다.
그 화장품의 경우를 보면 미국이라든지 일본, 중남미로 인기가 굉장히 확산되고 있는 중이고요. 패션 산업의 경우를 보면 사 차 산업혁명 분위기를 편성해서 나만의 그 개성을 찾는 그런 부분이 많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기반의 그 판매 기반을 가지고 있는 한국이 굉장히 유리한 위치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연사로 나선 강연자들은 한국산 소비재 수출 경쟁력에 대해 가격 대비 우수한 품질 대신 브랜드 파워 구축이 절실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따라서 뉴미디어를 통한 브랜드 구축을 새로운 해외 시장 진출의 전략으로 삼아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서울경제티비 김상용입니다.
국내 최초 인터넷 전문은행 K뱅크가 출범 백 일 만에 예금과 대출 모두 육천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예상보다 훨씬 더 빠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건데요. 하지만 은산분리 완화 법안이 여전히 국회에 묶여 있어 전망이 밝지만은 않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지난 사월 삼일 오픈한 K뱅크가 출범 백 일을 맞았습니다. 오늘 기준 가입 고객 수는 사십만 명, 누적 예금과 대출은 각각 육천오백억 원, 육천백억 원에 달합니다. 출범 당시 올해 목표로 잡은 예금 오천억 원과 대출 사천억 원은 두 달 만에 넘어서기도 했습니다. K뱅크는 이십사 시간 모바일을 통해 대출을 포함한 모든 은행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 삼, 사십 대 직장인들에게 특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낮은 대출금리와 높은 가격 경쟁력도 무기입니다. 대표적인 예금 상품인 코드K 정기예금은 은행권 최고 수준인 이 퍼센트 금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기존 은행들은 우대금리를 받으려면 주거래 통장을 옮겨 타고 신용카드도 발급해야 하는 등 복잡한 과정을 거쳤는데 K뱅크에서는 제휴사 제공 코드만 입력하면 됩니다. 이처럼 K뱅크가 무서운 성장세를 보이고 있지만 전망은 녹록치 않습니다. 초기 자본금 이천오백억 원이 벌써 바닥을 보여 증자가 필요하지만 은산분리 완화 법안이 여전히 국회에 묶여 있어 증자가 어렵습니다. 현행법에서 산업자본은 은행 주식을 최대 십 퍼센트만 가질 수 있고 의결권이 있는 주식은 사 퍼센트 이상을 가질 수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케이뱅크는 예상보다 대출이 빠르게 늘어나자 국제결제은행 자기자본 비율이 하락했고 이를 막기 위해 일부 신용대출 상품 판매를 중단하기도 했습니다. 케이뱅크는 우선 은산분리 완화 여부와 관계없이 삼 분기에 증자를 할 방침입니다. 당초 은산분리가 완화되면 케이티를 중심으로 이천오백억 원을 증자할 계획이었지만 일단 증자액을 줄이고 모든 주주가 현재 지분 비율로 동일하게 참여하게 하거나 제삼자 배정 방식으로 증자에 나설 전망입니다. 서울경제티비 양한나입니다. 코스피가 팔 거래일간 제자리 걸음을 끝내고 이천사백 고지 턱밑까지 진격했습니다. 코스피는 오늘 전날보다 십삼 점 구 포인트 오른 이천삼백구십육에 장을 마쳤습니다. 종가 기준 사상 최고가 기록입니다. 이전 최고 기록인 지난달 이십구일 종가와 비교하면 영 점 삼사 포인트 더 높습니다. 업종별로는 등락이 엇갈렸습니다. 증권이 삼 점 영삼 퍼센트 오르는 등 금융업종을 비롯해 철강금속과 통신, 전기전자 등이 상승한 반면 기계와 운송장비, 건설업 등은 하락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선 삼성전자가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도에도 불구하고 전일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오른 이백사십오만 원으로 마감해 이틀 연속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감사원이 지난 이천십오 년 칠월과 십일월 면세점 사업자 선정 과정을 감사한 결과 관세청이 호텔 롯데에 불리하게 점수를 산정해 탈락시켰습니다. 또 그해 십이월 박근혜 전 대통령이 경제수석실에 서울 시내 면세점을 늘리라고 지시하자 관세청이 기초자료를 왜곡하는 등 필요성이 없음에도 면세점 수를 늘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감사원은 오늘 국회 간사 요구에 따른 면세점 사업자 선정 추진 실태 감사 결과 열세 건의 위법 부당 행위를 적발했다며 이 같은 감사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이로써 국정농단 사건과 관련해 감사원이 감사한 사안은 모두 마무리된 셈입니다. 하지만 감사원은 미르 K스포츠에 기부금을 출연한 기업이 출연의 대가로 시내면세점 특허를 발급받은 것인지에 대해선 감사를 통해 확보한 증거자료 및 관련자 진술만으론 확인할 수 없었다며 특혜 의혹을 규명하진 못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졸음운전으로 인한 대형 차량의 교통사고가 잇따라 발생한 것과 관련 대형차 추돌 경고장치 장착 의무화를 추진하겠다고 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오늘 오전 열 시 청와대에서 주재한 국무회의에서 대형 차량 차선 이탈 경고장치 장착 비용을 지자체가 보조하는 등의 교통안전법 시행령 개정안을 의결한 뒤 이같이 말했습니다. 박수현 청와대 대변인은 국무회의 후 열린 춘추관 브리핑에서 졸음운전으로 인한 대형 사고와 관련 전방 추돌 경고장치를 의무화하자는 즉석 제안과 토론이 이뤄졌다고 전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아주 좋은 의견이고 시간을 갖고 충분히 토론하되 예산이 좀 들어도 국민의 안전과 생명에 관한 일이라면 하는 방향으로 추진해보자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채권 전문가들이 이틀 뒤 열리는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에서 연 일 점 이오 퍼센트인 기준금리를 동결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한국금융투자협회는 지난달 이십팔 일부터 지난 삼 일까지 채권 보유와 운용 관련 종사자 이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한 결과 응답자의 구십팔 퍼센트가 이같이 답했다고 밝혔습니다. 금리 동결 전망이 압도적인 것은 미국의 금리 인상에 따른 긴축 압박에도 천사백조 원에 달하는 가계부채의 원리금 상환 부담 증가 등 금리 인상 부작용에 대한 우려가 더 크기 때문입니다. 또 미국의 기준금리 결정까지 아직 시간이 남은 점도 고려됐습니다. 미 연방준비제도는 오는 구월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에프오엠씨를 열 예정입니다. 현재 연준의 추가 금리 인상은 십이월이 유력하지만 만약 구월 인상에 무게중심이 옮겨가도 한국은행은 오는 팔월 금통위에서 금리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와 수소차의 고속도로 통행료가 오는 구월 십팔 일부터 오십 퍼센트 할인됩니다. 국토교통부는 이 같은 내용의 유료도로법 시행령 개정안이 오늘 국무회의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롯데월드타워 방문객이 개장 백여일 만에 천만 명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단순 계산으로 지난 사월 삼일 개장 후 매일 십이만 명이 다녀간 셈입니다. 엘지유플러스가 여름 휴가철을 맞아 팔월까지 미국과 중국, 일본 여행자를 대상으로 가격은 절반으로 낮추고 데이터는 두 배로 늘린 프로모션 로밍 요금제를 판매합니다. 개인과 법인 사업자들은 오는 이십오일까지 이천십칠 년 상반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와 납부를 해야 합니다. 국세청에 따르면 이번 대상자는 개인 일반 사업자 삼백구십사만 명, 법인 사업자 팔십삼만 명 등 총 사백칠십칠만 명입니다. 이란은 삼십칠 년간 이어졌던 서방의 경제 제재가 풀리면서 우리 기업에게 제이의 중동 특수를 가져다줄 기회의 땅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란은 아직까지 멀게만 느껴지는데요. 이런 이란에서 삼십 년간 우리 중소기업 제품을 소개해온 이란 전문가가 있습니다. 세경의 심재남 대표가 그 주인공인데요. 서울경제티비는 중소기업의 해외 진출을 불철주야 돕고 있는 글로벌 시장 개척 기업들을 시리즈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심재남 대표를 이보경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포항시 남구의 제철 설비 공장. 고로용 송풍지관을 만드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고로용 송풍지관은 섭씨 천이백오십 도에서 천사백 도의 뜨거운 바람을 고로 안으로 불어넣기 위한 장치입니다. 주식회사 대동은 삼십오 년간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축적된 기술 노하우로 포스코와 현대제철 등의 회사에 납품을 하고 있는 중소기업입니다. 포스코, 현대제철 등 양대 굴지의 제철회사에서 인정받은 독보적인 실력을 갖춘 회사지만 어려움은 있었습니다.
중국의 값싼 철강이 쏟아져 나오면서 글로벌 철강 공급 과잉 현상이 벌어지게 돼 국내 철강 경기가 끝없이 침체에 빠지게 되자 송풍지관 수요도 뚝 떨어졌습니다. 또 기술 혁신은 오히려 독이 됐습니다. 끊임없는 기술 혁신으로 내구성을 높여 제품 교체 시기가 길어지자 대동을 찾는 발길이 줄어든 겁니다. 돌파구를 모색하던 대동은 해외 시장 개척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인프라가 전혀 없는 해외 시장의 맨땅에 헤딩은 너무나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때 대동은 세경의 심 대표를 만나게 됐고 그 계기로 그의 수출 삼백만 불 탑을 수상하는 성과도 거뒀습니다.
좀 제삼국이나 기타 이란, 어, 어, 인도네시아, 인도 등 이런 나라에 우리 혁신화된 제품을 납품하고 싶은데 어, 그러한 음, 인적 네트워크가 형성되지 않아서 세경 같은 어, 그런 거점을 가지고 있는 어, 기업과 손을 잡고.
세경의 심재만 대표는 삼십 년 경력의 이란 전문가. 미국의 원자력 제작 회사인 웨스팅하우스 사우디아라비아 지사에서 영업사원으로 일하면서 중동에서의 인맥과 경험을 넓혀나간 심 대표는 천구백팔십팔 년 세경을 창립한 이후 이란과의 관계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세경을 창립한 이후 이란의 첫 고객은 이스파한 스틸. 첫 만남은 우연한 기회에 이뤄졌습니다.
이 두바이에서 이제 비행기를 타는데 그 라운지에서 만난 이란 사람이 한 명 있었어요. 이상하게 그 사람이 원하는 걸 내가 다 잘 아는 거예요. 듣고 싶은 얘기를 다 해주고. 근데 그때 보니까 그 사람이 에, 이란의 제철공장 사장이었던 거예요.
이스파한 스틸은 이란에서 두 번째로 큰 종합제철 기업으로 세경에게는 지금까지도 큰 고객입니다. 철강과 자동차 분야에서만큼은 전문가 못지않은 지식을 갖춘 심 대표가 우연한 만남을 실제적인 계약으로 이끌어낸 겁니다. 파트너보다 많은 정보를 알아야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해줄 수 있고 만남을 이어가고 계약을 성사시킬 수 있다고 말하는 심 대표는 이것이 이란 사람들이 자신을 기다리는 이유라고 말합니다. 준비된 모습으로 기회를 잡는 심 대표는 맡은 일을 끝까지 책임지는 집요함으로 이란 파트너들과의 신뢰를 쌓아나갔습니다. 심 대표는 눈에 보이는 성과를 보여줘 믿을 수밖에 없게 하는 것이 세경의 가장 큰 전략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회사 장점이 뭐냐면 실제로 그 이야기를 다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집요하게 해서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결국 그렇게 해서 나중에 결과가 나오는데 그 결과가 나오면 모든 사람들이 다 우리를 아주 저 좋은 회사라고 평가를 해주고 그러거든요.
심 대표는 무역에 있어 가장 중요한 건 신뢰라고 말합니다.
특히 이란은 한 번 맺은 관계는 쉽게 끊지 않고 이어가려는 인간적인 정이 있는 국가라 신뢰를 중시하는 심 대표가 일하기에는 가장 적합한 국가였습니다. 꾸준하게 쌓아올린 신뢰를 바탕으로 심 대표는 세경을 연 오천만 불을 달성하는 회사로 키웠습니다.
이란은 그 문화적으로 또 우리 한국인들하고 그 문화적인 동일성이 좀 있어요. 또 가족 중심의 그런 사회, 또, 또 정을 또 우선시하는 그런 사회, 인간관계도 중요시하는 그런 사회. 만나면은 헤어지, 이렇게 쉽게 헤어지지 않는 그런, 그런 여러 가지 그 유사성이 있어요. 한국하고. 또 기업이 이란에 가서 사업하려면 정말 지금 그 기반이 또 형성된 그 분위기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거죠.
이란 전문가인 심 대표는 삼십칠 년간 성장을 멈춰온 이란에 주목해야 할 때라고 말합니다. 이란은 지난 삼십칠 년간 핵무기 개발로 경제 제재를 받아 세계와 교류가 끊기고 성장이 멈췄습니다. 올 일월 경제 금융 제재가 해제되면서 각국 기업들은 잠재력 높은 이란에 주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독특한 문화와 종교, 풍부한 에너지 자원을 가진 이란을 침체된 세계 경기의 돌파구로 본 겁니다.
이제 제재가 거의 이십 년 동안 아, 설비를 이제 보수, 그리고 신규 설비를 못하고 이십 년 전에 썼던 그 설비를 지금까지 계속 쓰는 설비도 많아요. 어쩔 수 없이 제재 동안에 이제 그렇게 하고 있지만 거기는 아직도 아날로그로 이렇게 그래프에 이렇게 표시가 나오고 정유 공장 같이 석유화학 공장, 큰 공장에 그런 시설 쓰고 있는 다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전부 다 앞으로는 디지털로 다 바꿔야 되는 거고, 또 품질도 아주 나쁘니까 품질도 이제 modernization 그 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전체로 보면은 엄청난 그런 전체 그 공장 전체를 전부 한번 다 보수를 해야 되는 그런 시장들이죠.
한국의 철강 산업 장비와 자동차 부품을 수출하며 이란과 한국, 양국 간의 다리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이란 전문 무역상 심재만 대표. 삼십칠 년간 숨죽이고 있었던 이란의 가파른 성장 속 심 대표의 행보가 주목됩니다. 서울경제티비 이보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허수진입니다. 현재 남해안과 제주도로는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비구름대가 점차 빠져나가면서 저녁에는 대부분 그치겠고요. 중부지방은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장마전선이 잠시 물러나자 다시 폭염이 찾아왔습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내일 낮 기온이 전국에서 삼십오 도 안팎까지 치솟겠는데요. 서울의 낮 기온 삼십삼 도, 강릉 삼십오 도, 대구는 삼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또 높은 기온에 습도까지 높아서 불쾌지수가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니까요. 내일은 건강관리와 더불어 마음의 여유를 갖고 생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전국 하늘 대체로 맑은 가운데 가끔 구름만 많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서울의 낮 기온 삼십삼 도, 청주는 삼십사 도까지 오르는 등 무더위가 나타나겠고요. 또 자외선과 오존의 생성도 활발하겠습니다. 동해안 지방도 역시 무척이나 덥겠습니다. 한낮에 속초의 기온 삼십사 도, 강릉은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삼십오 도 안팎의 폭염이 예상되는데요. 광주의 낮 기온 삼십사 도, 대구는 삼십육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해상으로도 비 소식 없이 구름만 다소 지나겠고요. 물결도 대체로 낮게 일겠습니다. 장마전선은 당분간 남쪽으로 밀려나 있다가 주말에 다시 북상하면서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를 뿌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센 경제현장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